남선공원 유아숲 체험원. 와, <clears throat> 벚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늘어졌네요. 우와, 하늘이 거의 구름 수준인데요. 우리 유아숲 체험원 야외 공연장입니다. 아이들이 여기서 이런 이집트 식물이나 그리고 다른 일반 봄풀들을 다 캐서 관찰을 하기도 하는 곳이죠. 하늘이 오늘 정말 파랗네요. 그리고 와, 진짜 예쁘죠? 야외 공연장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담아놓고 싶다는 생각에 한 컷 남겨봅니다. 저기는 보라색 자목련이 지금 막 봉우리 터트려서 예쁘고, 엊그저께까지 피어있던 꽃들 지진 것 같고, 측백나무. 와, 측백나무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조그만 열매가 그나마 이렇게 시작하는데 꽃이네요. 측백나무도 이렇게 조그만 꽃이 핀다는 거 아세요? 와, 예쁜 모습. 목련이 저렇게 예쁜 모습을 또 어르신들은 이 정말 종류가 굉장히 많은 이 야외 체력 단련장에서 아침마다, 아니야, 하루 종일 어르신들이 넘쳐납니다. 체력을 단련하고 있죠. 제비꽃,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 와, 벚꽃 예쁘죠? 오늘은 아이들이 오면 또 어떤 재미있는 놀이를 해줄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놀이로는 해다 바람이다 놀이를 하면서 저 안에서 찾기 놀이 <laughs> 하고요. 그리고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변형해서 달팽이 꽃이 피었습니다. 토끼 꽃이 피었습니다. 저는 최근에는 아이들이 봄풀에 대한 이름을 많이 익히라고 꽃마리 꽃이 피었습니다. 개망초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뽀리뱅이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익숙해지라고 했습니다. 지금 벚꽃, 개나리, 벚꽃 정말 가장 아름다운 계절이죠. 끝.